여러분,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누구나 암호화폐를 가질 수 있다. 와, 이 꿈 같은 이야기가 지금 어떻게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지, 그리고 그 미래를 두고 어떤 진짜 흥미로운 아이디어들이 나오고 있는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이 질문, 이게 오늘 우리가 할 모든 이야기의 출발점이에요. 뭐 복잡한 기술이나 비싼 장비, 그런 것 전혀 없이요. 그냥 지금 여러분 손에 들린 스마트폰 몇 번 터치하는 것만으로 완전히 새로운 금융 생태계의 주인이 되는 세상 한번 상상해 보세요. 자, 오늘 우리가 갈 길입니다. 암호화폐를 모두에게 라는 꿈에서 시작해서, 근데 이게 어떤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혔는지, 그리고 그 문제를 풀기 위한 기가 막힌 해답은 뭔지 하나씩 따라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챕터입니다. 뭐 기술 전문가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우리 모두가 이 암호화폐 혁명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그 엄청난 약속, 파이 네트워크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죠. 스탠포드 출신들이 만든 파이 네트워크. 이 사람들의 핵심 아이디어는 딱 하나였어요. 접근성. 옆집 아저씨, 내 친구, 우리 부모님까지 진짜 단 한 명도 소외되지 않고 이 디지털 자산의 미래에 함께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 정말 강력한 비전이죠.
이 표를 보시면 차이가 그냥 확 느껴지죠. 왼쪽은 막 전기세 걱정하면서 복잡한 수학 문제 풀어야 했던 옛날 방식. 오른쪽은 파이 네트워크. 그냥 하루에 한 번 버튼 한 번 꾹 눌러주면 끝. 와, 이거 진짜 혁신적으로 간단하지 않나요?
자, 근데 이게 기술적으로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파이는 복잡한 계산 대신에 서로 믿는 사람들끼리 방패라는 보안망을 만드는 방식을 써요. 우리가 매일 앱에 들어가서 번개 버튼 누르는 거 있잖아요. 그게 바로 저 여기 살아있는 진짜 사람이에요 하고 네트워크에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지금은 폐쇄형 mainnet 단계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직 거래소에서 바로 돈으로 바꿀 순 없지만 이미 앱 안에서는 사용자들끼리 물건이나 서비스를 파이코인으로 사고파는 작은 경제가 엄청 활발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미래를 위한 거대한 리허설인 셈이죠. 그런데 말이죠. 파이 네트워크가 수천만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사용자를 모으는 대성공을 거두는 동안 암호화폐 세계 전체에 아주 커다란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이 질문이 모든 문제의 핵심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하룻밤에 가짜 지갑 수천 개를 만들고 프로그램 돌려서 보상을 싹쓸이하고 클릭 공장으로 사용자 수를 뻥튀기 할 수 있는 시대. 네, 바로 봇의 시대가 와버린 거죠. 이런 봇이랑 가짜 계정들은요, 네트워크의 신뢰를 그냥 뿌리부터 갉아먹어요. 사용자가 수백만이라고 하는데 그 안에 진짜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모든 보상과 가치가 진짜 사람의 활동이 아니라 이런 허상 위에 쌓인다면 그 네트워크는 결국 모래성처럼 무너질 수밖에 없겠죠.
바로 이 진짜 사람이라는 근본적인 문제를 정면으로 돌파하겠다고 나선 프로젝트가 등장합니다.
그 이름 바로 인터링크 네트워크입니다.
인터링크의 핵심 개념은 진짜 간단하면서도 강력해요. 신뢰 기반 human 네트워크. 그냥 앱 하나 만드는 게 아니에요. 미래 디지털 세상에 꼭 필요한 기반 시설, 즉 모든 계정이 진짜 사람하고만 연결되는 그 토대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봇은 절대 들어올 수 없는 철옹성을 세우는 거죠.
인터링크의 구조는 이렇게 4단계로 아주 체계적으로 짜여 있어요. 첫째, 인터링크 ID로 생체 정보를 통해 딱 한 번 내가 진짜 사람이라는 걸 증명하고 human node가 되는 거예요. 둘째, 앱이 이렇게 검증된 human node들을 하나로 모으고요. 셋째, 미니 앱들은 우리가 매일 들어와서 뭔가 할 이유를 만들어주죠. 마지막으로 체인이 이 모든 활동을 투명하게 기록하고 관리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만약 이 인프라 위에서 새로운 SNS나 금융 앱이 나온다면 그들은 서비스 시작 첫날부터 100% 진짜 사용자들을 확보하는 거예요. 봇이 단 한 명도 없는 거죠. 이게 바로 사람이라는 기반 위에 세워진 네트워크의 가치가 폭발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핵심은 바로 이런 느낌인 거예요. 와, 내가 지금 새로운 고속도로가 깔리는 현장을 보고 있구나. 이 길이 완성되면 그 위를 달리는 모든 차들이 엄청난 가치를 갖게 되겠네. 인터링크는 단순한 코인이 아니에요. 바로 그런 새로운 표준이 될 인프라에 미리 자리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인 거죠. 자, 그럼 이 두 프로젝트를 경쟁자로 보지 말고 웹3의 미래를 만드는 서로 다른 두 개의 철학으로 한번 봅시다.
파이는 성장에 먼저 베팅했어요. 그리고 그 결과 수천만 명이라는 누구도 무시 못할 거대한 커뮤니티를 만들었죠. 이건 정말 대단한 거예요. 반면에 인터링크는 신뢰에 먼저 베팅합니다. 단 한 명의 사용자를 얻더라도 그 사람이 진짜 인간임을 증명하는 것에부터 모든 걸 시작하죠. 하나는 규모의 힘을, 다른 하나는 검증의 가치를 추구하는 거예요. 둘 다 웹3의 미래에 반드시 필요한 서로 다른 하지만 똑같이 중요한 철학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 가장 현명한 관점은 뭘까요? 이건 누가 이기냐의 싸움이 아닐 수도 있어요. 파이를 통해 이미 만들어진 거대 커뮤니티의 힘과 가능성을 계속 경험하고 동시에 인터링크를 통해 신원증명이라는 웹3의 가장 근본적인 인프라의 초기 참여자가 되는 것. 이야말로 다가올 디지털 경제에 두 개의 중요한 엔진에 모두 올라타는 가장 현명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선택의 시간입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을 그냥 구경만 하시겠어요? 아니면 직접 그 파도에 올라타시겠습니까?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세요. 나는 나중에 뉴스 보고 몰려드는 군중을 따라가는 사람이 될 것인가? 아니면 그들이 오기 전에 먼저 네트워크에 내 깃발을 꽂는 사람이 될 것인가?
이런 기회는 항상 똑같아요. 모든 게 불확실해 보일 땐 외면받지만 모든 게 확실해졌을 땐 이미 너무 늦었죠.
지금 바로 이 Human 네트워크의 선구자가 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에서 InterLink Network 앱을 다운로드하고요. 간단한 인증 절차를 거쳐서 Human Node가 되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초대 코드를 입력해서 초기 참여자한테만 주어지는 특별한 혜택, 이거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화면에 보이는 초대 코드 0876314410 이걸 입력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초기 참여자로서 가장 큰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나중에 모두가 줄 서서 들어올 때 어떻게 시작해요? 라고 묻지 마세요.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